접점에 설정을 해야 되지. 네. 그렇지, 좋아. 무조건 일 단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. 제일 어렵자마자 제일 중요한 거야. 첫 번째 뭐다? 접점을 설정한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접점 하나를 t, 에프티라고 설정을 한다는 거지. 그러면 t 값을 구해야 식이 나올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니까 접점을 찾으러 가야 되잖아. 접점을 가지려면 방정식을 하나 세워야 되잖아. 맞냐? T에 관한 방정식을 세워야 하는데 그 방정식이 뭐냐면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평균 변화율과 이 점에서의 뭐 순간 변화율이 어떻다? 같다는 방정식을 세우게 되지. 좋아. 그럼 어떻게 돼? T 빼기 A분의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구하는 거야. 에프티 마이너스 얼마? B. 이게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지. 그 기울기와 요 점에서의 뭐 순간 변화율, 그게 뭔데? F't가 같다는 방정식을 세우지. 아니야. 이 방정식을 통해서 뭘 구하는 거야? T를 구하지. 그렇잖아. 근데 T가 뭘 말한 건데? 접점의 접점의 x좌표잖아. 그럼 T가 여기서 몇 개가 나와야 되겠어?
세
하나, 둘, 세 개 나올 거 아니야. 설마 세 개인데, 그지? 선이 세 개인데 두 개 나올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이 T의 개수가 곧 뭐가 되겠어? 접선의 개수가 되는 거지. 아, 무슨 말인지 알겠냐? 이해되냐? 아, 씨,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. 여기까지가 개념이야, 그지? 여기까지가 정리가 안 되면 이 문제 손을 못 대요. 뭐라고? 이 곡선 밖에, 밖에 있는 거잖아. 점의 좌표가 얼마라고? 그래. 이게 뭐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, 뭐 이렇게 있는 거야, 그지? 이놈이 y equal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다 이거야. 이게 엑스 삼성 마이너스 케이엑스인데, 이 곡선 밖에 한 점이 있다는 거지. 점 좌표가 얼마라고야? 에서 접선을 그었다는 거 아니야. 접선이 몇 개 나온대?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다. 그럼 접점이 몇 개란 소리야? 그게 키포인트라는 거지. 그럼 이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 접점의 좌표를 찾으면 몇 개 나온다? 두 개 나온다 이 뜻인 거야. 그치? 어. 그럼 어떻게 해? 그래, 접점을 설정하는 거지. T, 에프티다 이거야. 에프티 T 넣으면 되는 거잖아. T 삼성 마이너스 케이티 이렇게 되는 거지. 됐죠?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? 방정식을 풀어야 될 거 아니야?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, 자, 좀 짱나지만 티 마이너스 일분의 티 삼성 마이너스 케이티 따라오냐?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? 자, 이게 쉽게 말하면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고 요 점에서 이게 엑스좌표가 t잖아, 그지? 에서의 뭐 순간 변화율과 같다는 방정식을 세워야 된단 말이야.
그럼 이거 미분하면 도함수 나오잖아. f prime x가 얼마가 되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k니까 여기다 t를 딱 쳐놓으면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k라는 하나의 방정식이 나온다 이거야. 이 방정식에서 나와 뭘 찾는다? 어. 그럼 t가 나오면 그게 교점이 완성되는 거잖아. T 나와 교점, T 나와 교점 이렇게 되잖아. 그지? 근데 교선이 몇 개 나온대? 그럼 뭔 말이야? 그래서 이 방정식에서 이게 지금 t에 관한 방정식이지? 실근 t가 몇 개? 두 개가 나온다 이 뜻인 거야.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몇 개다? 그런 문제가 되는 거지. 그럼 정리해야 한다 이거지. 좀 짱나죠? 매우 짱나죠? 자, 그냥 적어. t 삼성 마이너스 케이티 마이너스 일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k 곱하기 얼마? t 마이너스를 자, 이걸 전개합시다. 그냥 겸손한 마음으로. 삼 티 삼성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또 마이너스 케이티 플러스 k가 되고 케이티가 어떻게 돼?
마이너스
오케이. 몇 차 방정식?
삼
삼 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다 이 말인 거지. 아하, 그래프의 교점 개수로 보자 이 말 아니야, 그지? 그럼 k만 또 어떻게 해? 남겨두고 싸그리 다 어떻게 해? 몰아주는 거지. 안 그래요?
네.
자, 그런데 약간 좀 약간 꽁수를 쓰면 꽁수를 쓰면 자, k를 일로 넘기고 얘를 일로 넘겨볼게. 자, k를 넘, 일을 안 넘길 거야. 이유가 좀 있어. 내가 보여줄게. k를 넘겨봐. 그럼 마이너스 k 빼기 일이 되지.
네.
t 삼성 넘겨봐.
이 T
삼성 빼기 삼 티 제곱이 되지. 차라리 이걸 그래, 이거를. 그냥 이거 미분할 필요 없이 좀 쉽게 그래프 그릴 수가 있다고. 어떻게? T제곱으로 묶어주면 따라오겠냐? 이 티 빼기 삼이 되잖아. 그럼 이게 접하게 되잖아. 어디서? 영에서. 또 하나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거든?
영에서.
이렇게? 아이고야. 좀 이해되나? 뭐, 뭐 이런, 이런 그래프가 되잖아. 안 그래요? 아, 그래서 많이 보던 놈이잖아. 여기가 이미 어딘지 알잖아. 일 대 일 대 일이라며. 되게 중요하다 했잖아. 그럼 이게 전체 길이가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 얼마겠어? 일이겠지. 안 그래요? 그럼 이게 일, 얼마가 돼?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잖아. 아, 이제 이런 그래프 나온다는 거잖아. 여긴 영, 영 아니겠냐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, 그지? 자, 거기다 뭘 끝차? 아, 마이너스 k 마이너스를 꺼서 교점 몇 개 나오도록. 그럼 여기 하나 있겠네, 여기. 또 하나 어디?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 얼마가 되거나 영이 되거나 마이너스 일이 다가 되는 거지. 안 그래요? 그럼 k는 마이너스 일이 되거나 영이 되는 거지. 이게 답이다, 이거지. 좀 많이 중요해? 어? 왜 답이 두 개? 아, k가 영이 아니래. 그럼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는 거지. 자, 할 수 있겠지? 자, 많이 중요한 문제예요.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겠어? 윤호 이해되니? 오케이. 되게 중요해.